지역 광고 마케팅을 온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하면서 그러면 원 투자해서 원 버는 10배 수익 구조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유튜브나 챗GPT, 이런 네이버 이런 데서는 나오질 않아요. 나올 수가 없어요. 제가 직접 고민하고 실행해 보면서 나온 수익화 구조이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지역을 타깃으로 하는 모든 대표님들께 추천이 되고 매출이 무조건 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 지역을 타겟으로 사업하는 음식점, 각종 서비스업체 계신 대표님들께 지역 광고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최고의 방법은 뭐가 있을까, 이 부분인데요. 고민하던 중에 제가 영업사원 없이 16년 동안 직접 혼자 해보고 광고비 대비해서 10배 이상 수익이 나고 있는 저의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시스템 구조를 만들어 놓고 지역 광고 마케팅을 체계적으로 잡아놨어요. 요즘은 아시겠지만 내 서비스 또는 내 음식이 맛이 누구보다 좋다고 해서 지역적으로 동네니까 입소문으로 잘 되겠지 하고 안일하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그러면 다른 영상 안 보셔도 되고 분명히 꼭 이대로 하시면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나를 필요로 하는 고객에게 접근해서 문제 해결을 해줄 수 있느냐, 고객이 유입이 되었을 때 필요한 정보를 보여주고 있느냐, 이것을 기본적으로 세팅하고 난 후에 진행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직접 실행해서 성과를 낸 세 가지 지역 광고 마케팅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네이버 키워드 광고인데요. 뭐야? 당연히 아는데 이게 뭐 어쩐다고 하시겠죠? 중요한 것은 내 식당으로 올 듯 말 듯 아니면 내 서비스 계약을 할 듯 말 듯 하는 애매한 고객이 아니라 나를 정말 필요로 하는 고객이 클릭을 해서 계약 유도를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비용 투자를 하더라도 효율적으로 비용 소진을 할 수 있도록 하자, 이 부분이 본질이고, 이것을 대입해서 제 사업의 적용 사례로 말씀을 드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저희 회사가 천안이니까 키워드 광고를 천안 홈페이지 제작 등과 같은 지역 키워드 광고를 기본적으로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히든 키워드는 홈페이지 제작과 같은 단가가 높은 대키워드를 중심으로 지역 타겟팅 광고 효과를 독보적으로 내고 있어요. 무슨 내용이냐면 지역 고객들에게 공감대를 형성을 합니다. 첫 번째로 홈페이지 제작 키워드 노출 설정은 당연히 천안 지역으로 설정을 해놓고요. 그러면 천안 지역 사람만 홈페이지 제작 키워드를 쳤을 때 저희 회사가 뜹니다. 다른 지역은 안 뜨죠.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제목과 설명란을 천안 사람들이 공감이 될 만한 내용으로 작성을 합니다. 어차피 천안 지역만 보게 될 테니까 어떻게 넣냐면 제 나름대로 공감대 형성 구조를 만든 문구인데요. 보통은 제목이 홈페이지 제작 전문 GODS, 홈페이지 제작 유지보수 전문 GODS 뭐 이런 식의 제목이 평준화된 홍보 문구가 아니고 제목은 천안 위치 16년 동안 뭐 꾸준함이라는 제목을 작성하고 설명란에는 다나일 병원, 뭐 탑텍, 천안문화도시, 월남쌈, 김상사 등 알만한 곳 전부 저희가 다 했어요. 이런 식의 작성을 해서 광고를 뿌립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제 설명란 문구 보시고 뭐야 저 업체가 어딘데 <laughs> 하시죠.
예, 하지만 천안 사람들은 저곳이 어딘지 알거든요. 그만큼 입지가 있는 업체 병원들이니까, 그래서 그 지역 내 공감을 시키기 위해서 업종별로 굵직하고 알만한 업체명을 노출시키면서 이런 업체들도 우리와 계약을 하고 있구나 인지를 시킴으로써 그 신뢰가 올라가고 당연히 이쪽으로 해야 된다는 믿음으로 변화가 돼서 유입시키고 계약하는데 어려움 없이 진행되는 구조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하니까 어떤 계약 설득보다도 나를 어필하는 시간적 요소도 효율적으로 아껴가면서 계약을 하게 되는 구조가 되더라고요. 좀 더 풀어서 이해를 돕자면 내가 지역이 서울이고 강남 위치에 있다. 그러면 제목은 뭐 강남 위치, 서울 전 지역 당일 방문 상담 가능, 뭐 설명은 더본, 뭐 YG, JYP, 뭐 서울시청 등 큰 곳에서 저희만 찾아요. 뭐 이런 식의 예시처럼 지역에 맞춰서 고객들이 공감이 될 만한 문구로 접근을 해서 광고비를 태운다. 내용의 정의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키워드 광고를 하더라도 딱딱한 멘트 말고 자연스러운 대화형으로 문구를 만들어서 제목과 설명란을 그 지역 사람들이 알만한 공감이 되는 문구들로 유도를 하는 것이 히든 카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키워드 광고비를 한 달에 한 200만 원 정도 쓰거든요. 천안 지역 광고비로만, 물론 전국적으로 광고하는 비용을 제외하고 비쌀 수도 있는데 저보다 더 비싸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 이유를 왜 얘기하냐면 저처럼 똑같이 200만 원 쓰라는 말이 아니고요. 광고비는 본인에게 맞춰서 집행하시면 돼요. 이 부분을 어디까지나 제 사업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유념하셔서 보시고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한 달에 200만 원씩 쓰면 평균적으로 기준을 잡아서 하루 한 건에서 한 3건 정도 문의가 들어와요. 한 달 기준 주 5일 일하고 20일 저희가 일을 하게 되니까 20일 기준으로 보통 25건에서 한 30건 정도가 문의가 들어오게 되는데 실질적인 계약은 한 10건 정도 계약을 합니다. 평균 계약 금액은 한 200만 원 정도 되는데 상품에 따라 그 이상 가격이 측정이 돼서 계약을 하기도 하지만 이해하기 쉽게 개당 200만 원이라고 치면 대입을 했을 때 2천만 원이 되고 있어요. 매출이. 그러면 200만 원 투자해서 2천만 원 버는 10배 수익 구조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 이상 될 수도 있겠죠. 각 사업에 대한 상품 가격이 틀리니까. 그리고 각 사업별로 사용되는 뭐 선별된 키워드당 클릭당 단가가 다양하게 틀릴 테니까 일단은 무조건 실행을 해보면서 내 사업에 대한 비용 부분, 고객 유입, 뭐 ROAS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보여지게 되고 체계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시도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건물 외벽 간판 광고입니다. 이 부분은 내 지역 천안에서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 지오디앱스 브랜딩을 좀 지속적으로 고객들에게 인지시켜서 홈페이지 어플 제작, 뭐 쇼핑몰 제작은 천안에서 지오디앱스가 전부 다 하는구나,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지역 광고 마케팅 상품 중에 하나로 간판 광고를 시작을 했어요. 주변에 큰 사거리 같은 데 보면 고층 건물에 전광판 광고 있잖아요. 그런 것도 알아봤는데 한 달에 광고비가 한 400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병원, 공기업, 중견기업도 뭐 아닌데 그렇게 광고비를 쓰는 게 힘들죠, 사실적으로. 그래서 계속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런 중에 우연히 출퇴근 시간에 차가 많이 밀리는 구간인데 그곳에 허름한 1층 건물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임대라고 나와 있고, 그래서 갑자기 든 생각이 보증금 넣고 차라리 월세를 내면 전광판 광고비보다 훨씬 싸겠다. 간판 광고로 해서 물어보니까 뭐 보증금 얼마, 월세 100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다시 생각해보면 전광판 광고비가 400보다는 저렴하고 인건비 한 명당 200만 원이 넘는데 100만 원이면 직원 채용하는 월급, 부대 비용보다 훨씬 싸게 먹힌다 생각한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100만 원을 주면 같은 곳에서 계속 우리 회사 피켓을 들고 하루 종일, 아니지 365일 광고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니까 기회비용이 싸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계약을 하고 간판을 달고 그곳에서 광고를 시작했어요. 물론 그곳은 빈 사무실이고 광고 목적으로만 사용하는 사무실인 셈인 거죠. 그래서 그런 이유로 설명을 드렸더니 월세를 또 깎아주시기도 했어요. 뭐 아무튼 뭐 그렇게 생각하고 했던 광고가 효과가 좋아서 지금은 2개 더 해서 세 곳에 광고비를 주고 사용하고 있어요. 임대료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천안의 오프라인 지역 광고 마케팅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저처럼 이 영상 보시고 실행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가 임대 얻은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도움이 되실지 모르니까 이야기해 볼게요. 당연히 큰 사거리 이런 곳에 위치한 건물들은 비싸니까 조율이나 엄두가 나질 않았었고, 출퇴근 시간에 붐비는 장소 많잖아요. 그렇게 차가 많이 밀리는 구간이고 차도길 옆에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이 허름하네? 차도길 바로 앞이라 주차장도 없는 빌딩이라서 임대가 쉽지 않았다 생각이 들었던 건물이었어요. 그래서 저 건물주님도 고민이 많겠다. 그래서 전화를 드리면서 사용할 수 있겠다 싶어서 임대문이 현수막에 뭐 주인 직접이라고 써있길래 전화를 해서 말씀드렸어요. 광고 목적으로 간판으로 달고 싶다. 그래서 보증금과 월세를 조율해 주실 수 있겠냐 이렇게 소통을 하고 예상대로 오케이 해주셔서 세팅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세 곳에 하고 있어요. 세 명의 간판 스타들이 꾸준하게 광고를 해주고 있는데 해보니까 시너지 효과가 크고 체감을 하고 있다. 여기도 수익이 나고 있는데 하다 보니까 예상한 대로 저희 브랜드 시너지가 더 커졌어요. 그걸 어떻게 느꼈냐면 천안 지역에 있는 홈페이지 제작 회사를 찾는 고객이신 경우 말 그대로 이 영상의 취지인 지역 타깃 광고 마케팅에 휘발유를 뿌린 격이 되어버렸다. 즉 서포트를 해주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예를 들어 홈페이지 얼마예요? 고객이 물어보면 제가 얼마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바로 고객이 <laughs> 계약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약을 하게 되는 깔끔한 상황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고객들에게 설문을 해보니까 계약해 주시는 10명 중 7명은 GODF스라는 상호명이 여기저기 있어서 알고 있다가 연락해 주시게 되었다고. 그리고 알고 있는 상태에서 네이버 광고로도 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계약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한다는 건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거니까 이런 사례를 보면서 이게 확실히 선순환 구조의 광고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구나. 광고 하나하나가 서로의 서포트를 해주게 되는구나. 이게 지역 광고 마케팅의 좋은 결과 중 하나로 뽑힐 수 있겠다. 그래서 이 영상도 만들게 된 거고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선순환 구조의 광고 시스템이 되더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팜플렛 꽂기입니다. 이 방법은 제가 16년 전 5평 사무실 혼자 창업할 때부터 했던 방법인데요. 산업단지 주변에 주차된 차량에다가 명함이나 팜플렛을 꽂아 놓는 거예요. 이 차량들의 주인은 주변 회사에 속한 직원들이잖아요. 이 부분도 왜 생각을 했냐면 직접 방문 영업이 어려우니까 각 회사 들어가서 뭐 홍보 팜플렛을 주고 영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작정 들어가서 뭐 경비실에서 막고 <laughs> 당연히 예약 없이 못 들어가니까 장벽이 있으니까 이것도 고민을 한 거예요. 그때 생각을 한 게 제가 고등학교 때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 차량 유리에 대출 명함 꽂는 거 있죠. 그걸 했었어요. 그래서 생각이 나서 내가 회사 홍보 명함을 찍어서 그렇게 해봐야겠다. 그런데 여기서 효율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곳이 어디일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 천안에 산업단지가 많거든요. 그래서 산업단지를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간접적으로 회사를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이거구나 하고 산업단지 주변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의 명함 그리고 팜플렛을 뿌리게 된 겁니다. 처음에는 제가 했지만 현재는 뭐 당근마켓에서 아르바이트를 좀 고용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깔끔하죠. 뭐 이 부분도 꾸준하게 계약이 성사되고 있는 시스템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마케팅에 대해서 꿀팁을 찾고 적용해서 뭐 더 회사를 좀 키우고자 많이 찾아보잖아요. 뭐 유튜브도 보고 블로그도 찾아보고 심지어 뭐 무료 강의, 뭐 유료 강의도 결제해서 해보고 다 해보고 있는데, 후킹인지는 모르겠는데 지역 광고 마케팅은 뭐 작은 투자로도 뭐 큰 성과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물론 이렇게 말씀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또 오해하지 마세요. 뭐 제가 그런 분들을 좀 까겠다라고 생각해서 말씀드린 건 아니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결론적으로 지역이든 전국이든 광고비가 나가는 현실은 비용이 나갈 수밖에 없고 비쌀 수밖에 없다. 저도 해보니까. <laughs> 그래서 생각을 바꾼 게 어차피 비용이 나갈 거면 이것을 확률이 높은 방향으로 기획을 짜서 고객들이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 보자 생각을 한 거고요. 광고비만 투자한다고 무조건 되는 건 아니니까 맨날 네이버만 좋은 일 시키니까 솔직히 좀 짜증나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광고비 없이 365일 돌아가는 온라인 영업사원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시작한 이유이고, 바쁘지만 영상 작업도 저희 아이들 재워놓고 틈틈이 하고 있거든요. 아무튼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가장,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 모든 내용을 정리해서 보자면 지역 광고 마케팅에 대한 흐름도는 이렇게 돼요. 뭐 광고 시작, 고객 유입, 랜딩 페이지, 계약 이런 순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 흐름을 원활하게 사이클 구조를 만들려면 네 가지 중에 랜딩 페이지를 먼저 만들어 놓고 광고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내 브랜딩이 제대로 탄탄해야지 투자 대비 성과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수 있어요. 광고를 해서 유입을 시키더라도 고객이 한 번 더 두드려 보고서 최종 결정을 하게 되잖아요. 본능적으로 당연하죠.
저도 집에 지금 책장을 하나 사려고 하는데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상세 페이지를 보면서 자세히 들여다보고 최종 결제 전에 좀 살펴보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믿고 맡길 수 있는지 최종 검토하고 계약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 꼭 필요한 landing page. Landing page의 뜻은 뭐 광고를 보고 링크를 통해 들어온 확인 페이지를 말하는데, 제 사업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홈페이지 제작 치고 검색을 했더니 내 회사가 떴어. 그래서 후킹 문구를 통해서 고객이 GOD앱스 홈페이지를 들어왔네. 여기서 랜딩 페이지는 저희 회사는 홈페이지가 되는 거예요. 이곳에 들어와서 제작 사례 보고 제작 후기도 보고 등등 다양한 탐색을 하고 상담을 남기든 뭐 전화를 하시든 해서 계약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음식점이라면 뭐 지역 플레이스 들어가서 리뷰도 보고 메뉴도 보고 하죠. 이렇게 모든 것들이 다 랜딩 페이지예요. 이렇게 돌아가는 프로세스는 어떤 업종이든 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뭐 광고 시작, 고객 유입, 랜딩 페이지, 계약, 이렇게 구조는 똑같이 돌아가는 시스템인데, 비싼 광고비 투자해서 혼신을 다해 고객을 데려왔으면 최종 단계인 랜딩 페이지에서 확실하게 마음을 사로잡아서 계약을 받아야겠죠. 이처럼 고객이 계약 결정을 최종 선정하는 위치인 랜딩 페이지를 신경 써서 만들어야 돼요. 이 부분을 전문적으로 해결하는 곳이 저희 GOD앱스가 하는 일이고요. 제가 랜딩 페이지 제작을 하고 있는 업종인 저조차도 마케팅을 하면서 중요성을 체감하고 그렇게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 중요한 랜딩 페이지, 즉 홈페이지든 어플이든 쇼핑몰이든 뭐 네이버 플레이스든 이런 부분이 전문화된 기업을 찾아서 해야지 광고비를 최대한 활용해서 극대화하는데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 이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지역 광고 마케팅을 하시면서 지역 타겟으로 사업하시는 대표님들께 좋은 꿀팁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랜딩 페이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고정 댓글 링크 달아놓았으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이 한 대표가 상담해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도 소통해 주시면 이렇게 제 능력 안에서 모든 분들이 만족하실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다양한 저만의 실전 정보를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많이 가져가셔서 필요에 맞춰 적용해 보시면서 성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한 그루의 나무만 보는 것이 아닌 울창한 숲을 볼 줄 아는 기업 GOD앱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